안녕하세요. 저는 세무법인 다솔 정우진 세무사입니다. 최근 주식시장에서는 이른바 동학개미와 서학개미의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새해 들어 이십 퍼센트 이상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코스피 오천 시대를 연 반면에 해외 증시는 상대적으로 주춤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참에 해외 주식을 정리하고 국내 시장으로 눈을 돌려야 할지 고민하는 투자자분들이라면 오늘 소개해드릴 국내 시장 복귀 계좌 리아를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해외 주식, 특히 미국 주식 투자 규모가 급증했습니다. 예탁결제원 집계에 따르면 국내 투자자의 미국 주식 보유 금액이 이천이십삼 년 육백팔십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사 년 천백이십일억 달러, 이천이십오 년 천육백삼십육억 달러까지 빠르게 증가했습니다. 심지어 국내 증시가 코스피 오천 선을 넘어서는 불장 속에서도 미국 주식에 대한 매수세 기조가 꺾이지 않고 이어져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팔일 기준 천칠백사십사억 달러 수준으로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정부는 이처럼 해외로 빠져나간 투자 자금을 국내 증시로 되돌리기 위해서 각종 유인책을 검토하고 있고, 그 중에서 가장 핵심 정책으로 국내 시장 복귀 계좌 리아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리아는 해외 주식을 팔고 그 자금을 원화로 환전해서 국내 주식 등에 투자를 하면 해외 주식 양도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절세 계좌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관련 세법 개정 절차가 마무리되는 대로 리아가 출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리아 계좌를 통해 해외 주식 양도세 혜택을 받으려면 어떤 절차와 요건을 충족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리아를 개설한 다음에 해외 주식을 리아로 옮긴 후에 리아에서 매도해야 합니다. 여기 해외 주식에는 미국뿐만 아니라 일본, 중국, 유럽 등 해외 증시에 상장된 주식 전반이 포함되지만 중요한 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보유한 해외 주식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매도 한도가 오천만 원이기 때문에 절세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수익률이 높은 해외 주식을 우선적으로 리아에 옮겨서 매도하는 전략이 리아 공제 금액이 커지기 때문에 유리할 수 있습니다. 또 추가로 조건이 하나 또 있습니다. 해외 주식을 매도한 자금은 리아에서 일 년 동안 인출이 제한되고 그 기간에 국내 주식이나 국내 주식형 펀드에 투자해야 합니다. 국내 주식 투자로 발생한 원금 초과 수익에 한해서만 별도의 불이익 없이 인-, 인출 가능하고 일 년 내에 인출할 경우 그 공제받은 세액이 추징당할 수 있습니다. 리아 계좌를 통해 해외 주식 양도세가 얼마나 줄어드는지 보기 전에 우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해외 주식 양도세 계산 구조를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매매 차익에서 기본 공제 이백오십만 원을 뺀 금액이 과세 표준이 되고 여기에 이십이 퍼센트의 세율을 곱한 금액이 다음 연도 오월에 신고 납부해야 할 해외 주식 양도세입니다. 여기서 리아 공제는 어디로 들어가냐면 기본 공제 이백오십만 원을 차감하기 전 단계에서 적용되는 소득공제로 들어가고 해외 주식 매매 차익에 공제율을 곱해 리아 공제 금액을 산정합니다. 여기서 공제율은 리아에서 해외 주식을 매도한 시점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올해 삼월 삼십일일까지 매도하는 경우 백 퍼센트, 유월 삼십일까지 매도하면 팔십 퍼센트, 하반기에 매도하면 오십 퍼센트의 공제율이 적용됩니다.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리아에서 해외 주식을 팔고 일반 계좌에서 해외 주식을 다시 사면 그 금액에 비례해서 RIA 공제 금액이 줄어듭니다. 이거는 RIA 계좌에서 세제 혜택만 챙기고 일반 계좌로 해외 주식을 다시 사들이는 체리 피킹을 방지 방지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입니다. 공제 구조가 다소 복잡하기 때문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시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리아로 해외 주식을 옮겨서 일 분기에 오천만 원을 매도하고 일반 계좌에서는 해외 주식 거래를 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단순하게 RIA 매도 금액의 오십 퍼센트가 매매 차익임을 전제로 계산할 경우에 리아를 통한 매매 차익이 이천오백만 원, 여기서 일 분기 공제율 백 퍼센트를 적용하면 이천오백만 원이 RIA 공제 금액으로 반영돼서 오백오십만 원 수준의 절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일 분기에 리아에서 오천만 원을 매도한 후에 다시 일반 계좌에서 일 분기에 해외 주식을 천만 원 매수한 경우입니다. 일반 계좌의 해외 주식 순매수 비율은 이십 퍼센트로 그만큼 RIA 공제율에서 차감하여 계산합니다. 동일하게 RIA 매도 금액의 오십 퍼센트가 매매 차익임을 전제로 계산할 경우 리아를 통한 매매 차익 이천오백만 원에 일 분기 공제율에서 해외 주식 순매수 비율을 차감한 팔십 퍼센트를 적용하면 이천만 원이 RIA 공제 금액으로 반영돼서 사백사십만 원 수준의 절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일 분기에 RIA 계좌에서 오천만 원을 매도하고 일반 계좌에서 일 분기에 해외 주식 오천만 원을 매수, 하반기에 전액 매도한 경우입니다. 일반 계좌의 해외 주식 순매수 비율 계산할 때 오천만 원에 사고 오천만 원에 팔았지만 분기별 가중치를 적용해서 오십 퍼센트가 됩니다. 이 오십 퍼센트만큼 RIA 공제율에서 차감하여 계산하며 동일하게 RIA 매도 금액의 오십 퍼센트가 매매 차익임을 전제로 계산할 경우에 리아를 통한 매매 차익 이천오백만 원에 일 분기 공-, 공제율에서 해외 주식 순매수 비율을 차감한 오십 퍼센트를 적용하면 천이백오십만 원이 RIA 공제 금액으로 반영되어 이백칠십오만 원 수준의 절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로 궁금해하실 내용 몇 가지를 추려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미국 주식을 지금 팔아도 공제되는지에 대한 여부는 그거는 안 됩니다. RIA 공제 혜택을 받으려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삼일 기준 보유하던 해외 주식을 리아로 옮기고 리아에서 팔아야 공제가 적용됩니다. 이 리아는 입법 절차가 마무리되는 대로 빠르면 이월 말에서 삼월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리아에서 국내 주식 여러 종목을 사고 팔아도 되는지에 대한 여부는 그거는 가능합니다. 국내 주식 여러 종목을 바꿔가며 사고 팔아도 되고 일 년 동안 RIA 계좌 내에서 국내 주식, 국내 주식형 펀드 등으로 들고만 있으면 됩니다. 뭐 삼성전자 샀다가 팔고 하이닉스로 갈아타도 됩니다. RIA 계좌에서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를 사도 공제가 되는지에 대한 여부는 그거는 안 됩니다. RIA 계좌 내에서 보유할 수 있는 자산은 국내 주식, 국내 주식형 펀드, 현금입니다. 국내 자산운용사들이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 등 해외 주식형 이티에프를 국내 증시에 상장해놓고는 있지만 해외 주식형 이티에프는 투자 대상이 해외인 만큼 이번 세제 혜택 대상이 아닙니다. 해외 주식을 팔고 다시 해외 주식을 사들이면 공제 혜택이 줄어드는지에 대한 여부는 네, 맞습니다. 일반 계좌에서 해외 주식을 매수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해외 주식 순매수액 비율만큼 RIA 공제 혜택이 줄어들게 됩니다. 정리하면 RIA 계좌는 해외 주식 투자자에게 올해 한시적으로 강력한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해외 주식 양도세 절세 계좌입니다. 특히 삼월 말 이전에 매도하면 혜택이 가장 크다는 점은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판단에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기를 바라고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정우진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